In nomine Patris et Filii et Spiritus Sancti.
아멘.
네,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복음 말씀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에게 어떤 사명을 맡기실지를 보여주는 장면이 오늘 복음에 그려지고 있지요. 예수님께서 첫 번째 제자들을 뽑으시는 장소가 어디이며 어떤 과정을 통해서 뽑으시는지를 알면 우리의 삶을 다시 되돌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복음을 통해서 우리를 살찌우는 순, 순명에 대해서 묵상하게 됩니다. 순명. 고기 잡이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하는 예수님께서 밤새 그물을 던졌으나 한 마리, 한 마리도 잡지 못한 어부 베드로에게 다가와 다시 그물을 쳐서 고기를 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베드로였다면 그 말씀을 따르겠습니까? 어림없는 소리 하지 마시라고 무시하며 외면하는 것이 일반적인 우리의 판단과 언행일 것입니다. 사실 신자들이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을 받았음에도 더 깊은 신앙으로 나가지 못하는 이유는 자신의 지식과 경험과 상식을 뛰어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베드로와 달리 그물을 치는 수고를 다시 하려고 하지 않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나의 지식과 경험으로 맞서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께 무조건 순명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어야 새로운 계기가 생깁니다. 나의 지식과 경험을 뛰어넘을 때 우리는 내가 모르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지요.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자 할 때 나에게 있어서 가장 장애가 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뛰어넘어야 합니다. 순명해야 합니다.
무조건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뛰어넘지 못하면 항상 제자리일 뿐입니다. 형식적인 신앙생활밖에 못하지요. 여러분들에게도 베드로 사도 같은 믿음과 순명과 결단력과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In nomine Patris et Filii et Spiritus Sancti. Amen.